어제 러시아하고 중국이 군용기 8대를 우리 한국 방공식별구역에 왔다 갔습니다. 그런데 원래 그 나라에 가게 되면은 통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통보 없이 이루어진 거는 뭐 어떻게 하든지 힘없는 한국을 미국은 못하고 힘없는 한국을 그래 하겠다는 생각입니다. 러시아, 중국, 북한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중국도 많이 가보면 알겠지만은 자그마한 화장실도 지대로 깨끗하지 않다는 겁니다. 북한은 지금 어떻습니까? 아사자가 발생하고 폭력이 난무하고, 러시아는 어떻습니까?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고, 우리나라도 대한민국에도 공산주의 사회주의에 좋아하는 국민들 50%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 중국이나 러시아나 북한에 가서 살고 싶은 생각이 있느냐고. 정말 한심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 거는 본인들의 부모가, 본인들의 조상이 잘해서 지금 대한민국이 있습니까? 그만큼 대한민국을 위해 피를 흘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물가 조금 비싼 거, 이런 게나 이야기할 수도 있지. 전기세 조금 올리는 거, 가스비 조금 올리는 거, 그럼 뭐 여행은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들여가지고 여행을 왜 가느냐 말이에요. 그만큼. 물가 비싸면 집에서 해 먹어요. 안 사 먹으면 되고.